예, LF SONATA 내비 매립 해드렸고요. 2015년식. 예, 블루투스 안되는 깡통차. 예. 뭐 택시지 뭐 택시야. 그거 보세요. 그래픽 보세요. 와, 이거 봐봐요. 쫙 열면 쫙 다 끼고, 예? 쫙 열리는 그래픽. 예. 키로수 뭐 20만이면 짱짱하지. 예. 이거 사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예. 택시 부활. 예. 좋아요. 여기는 뭐 그냥 카바 끼면 돼. 빵꾸는 났어. 아, 나 차 이해가 안 가는 게 차 아끼는 인간들. 아, 저 빵꾸 좀 안 냈으면 좋겠다. 어? 인간들아. 차에 빵꾸를 내. 얘는 좀 낫다, 야. 여기다 빵꾸 그나마 좀 나. 여기다 빵꾸 내는 이 무식쟁이들, 노답이지, 이거. 응? 짠. 이거 이제 아틀란이고요. 네. 2D, 3D. 보시면 이제 뭐 속도계도 뜨게 할 수 있고 간지나죠? 약간 만도스러워. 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자, GPS 감도, 예, 터널 뚫고 나면 바로 튀어나오는 GPS 감도, 예, GPS 여기다 달아드렸습니다. 예, 감도 쩔지. 10개야, 쌍놈의 거. 10개. 감도 쩔지. 이렇게 해야지. 좀 뜨게 하면 이거 GPS 안 끼고 일하면 그거 사람 새끼 아니에요. 똑바로 GPS 끼고 해야지. 매립하는데 GPS 안 꼈다는 거 사람 아니에요. 예. GPS 끼고 일을 해야지. LP 충전소에다 체크 한번 해주고, 뭐 딴 거는 뭐 필요 없고, 다른 건 뭐 필요 없고, LP 충전소 다 checking 한번 해줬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여기다가 설정, 지도 표시, 설정, 환경 설정, 버전, 예, 최신 버전, 예, 최신 걸로 업데이트 쫙 해드렸어요. 현위치. 그 다음에 이제 버전 정보 최신 걸로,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목적지, 예, 싹 지워졌습니다. 여기서 이제 목적지 한번 해볼까요? 동대문 운동장, 아니, 통합해서 동대문 운동장, 동대문 운동장, 운동장, 뭐 개방 화장실 간다. 여기서 등록을 찍으면은 예, 등록이 바로 돼요. 집으로, 이렇게 회사로, 기타로 이런 식으로 확인 누르면 되고, 등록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디자인 뭐 간지나고, 집중키 불 들어오고, 집중키는 좀 밝게, 쫙 밝게, 집중키 쫙 어둡게, 쫙 밝게, 슌쭌틱하게 했습니다. 마무리 짓고요. 이제 예, 잘 해드렸어요. 여기도 이제 얘가 약간은 떠. 이건 어쩔 수 없어. 뒤에다가 이제 조립을 해줘야 되는데 조립하면 이게 또 안 맞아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조립하면 안 맞아 또 이게. 선 늘어졌나 확인해보고, 또 한번 묶어주면 되고, 바닥이 또 늘어져 있네. 좀 묶어주면 마무리 치면 되고, 이제 하단에 USB AUX인데 충전이 여기서 하는 거고, 여기서 충전하면 안 돼. 예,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집중키는 기본이고, 선정리는 칼같이 해드렸고, 뜯어보면 알기 때문에 선정리는 뭐 걱정할 거 없어. 딱 돈만큼 해드렸어요.